질문.
십이 번이요.
소희 빨리 다 해라. 괜찮다.
구 번,
구 번.
자, 일단 구 번.
계수 비교법.
자, 자, 모든 실수 x, 아니, 저걸 만족하는 거래. 항상 성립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게 만족한다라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문자 하나로 바꾸는 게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y라고 하는 것은 뭐고 x 빼기 일이라 쓸 수 있겠죠. 그럼 주어진 식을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x 빼기 일 전체 제곱 빼기 이엑스의 x 빼기 일 더하기 c의 x 빼기 일 플러스 이는 영이라고 일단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게 항상 성립한다라고 그랬어요. 엑스와이에 대해서. 근데 y는 어차피 x로 바꿨기 때문에 y는 필요 없고 이제 x에 대한 항등식이다라고 생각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이해돼요? 그럼 얘를 정리를 해서 이 차 항의 계수가 영이다. 일 차 항의 계수도 영이다. 상수항도 영이다. 이걸로 풀어내면 된다는 뜻인 거야. 할 수 있겠죠? 다음
십일 번,
십일 번. 자, 이차 함수가 저런 게 있는데 x축과 일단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처음부터 조건이 있어요. 자, 이 녀석의 그래프가 x축과 x축이란 y는 영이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러면 이 녀석, 이 식이 영이 되게 하는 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x가 두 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판별식 여기다가 먼저 써보면은 판별식이라는 것은 일 플러스 사에이비라고 나타낼 수 있는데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기본적으로 챙기고 시작해야 된다는 뜻인 거야. 자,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고 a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보다 큰 상태다라고 이제 알려준 거예요. 자, 첫 번째, 기역은 그냥 당연히 참이다. 니은, 꼭지점이라는 것은 어디 있느냐? 꼭지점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주어진 식을 표준형으로 무조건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에프엑스는 자, a를 묶어주게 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a분의 일엑스 더하기 반의 제곱 이분의 일 a, 이에이분의 일 전체 제곱이 필요하고 사에이 제곱분의 일이라는 걸 더해줬으니까 빼준 건 나가면 A 한 개 약분이 되어서 이렇게 써질 거고 플러스가 아니고 빼기 B 뭐 이런 게 있는 상태에 있대. 자, 그렇다면은 마무리부터 하고요. x 더하기 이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통분할게요. 일 마이너스 사에이비 뭐 이렇게 통분이 될, 아니 플러스겠네. 이렇게 통분이 된단 말이야. 그쵸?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꼭지점. 자, 꼭지점의 좌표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일 플러스 사에이비 요렇게 써줄 수 있는 상태니까 a가 일보다 크대요. 음수란 뜻입니다. 그쵸?
예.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영보다 크대요. 그럼 얘가 영보다 큰 거야, 이 녀석이. 근데 a는 양수란 말이야. 그럼 이만큼은 자연스럽게 양수란 뜻이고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음수. 음수 콤마 음수 삼, 사분면 위에 존재한다. 되겠죠? 가장 기본적으로 푸는 방법. 근데 우리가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꼭지점의 위치 중에서도 y좌표의 위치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a가 지금 일보다 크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일단 아래로 볼록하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상태잖아. 근데 x축이라는 것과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일단 이런 개형이다라는 건 알고 있는 상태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주어진 식을 보고 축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x는 두 근의 합 나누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표준형으로 안 바꿔도 우리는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일단 꼭지점이 x축보다는 아래쪽에 있는 상태에서 축이라는 게 음수 쪽에 있으니까 그냥 삼, 사분면이다. 바로 찾을 수도 있다는 거야. 이해돼? 다시 x축이 있고 y축이라는 것이 있는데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은 x축에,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뜻인 거잖아. 그러니까 꼭지점이 일단 아래쪽에 있다는 건 확인이 됐다 이 말인 거예요. 요 식을 보고 축의 위치를 바로 우리는 알 수 있잖아. 두 근의 합 나누기 이를 적용해서. 그래서 바로 알 수 있거든요, 축을. 근데 a가 양수니까 이게 음수라는 게 파악이 되잖아. 그러니까 축이 음수 쪽에 있고 꼭지점의 y좌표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수밖에 없으니까 꼭지점이 삼, 사분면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식 요 뭐 길게 한 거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접한다 라고 하면은 좀 지울게요. 판별식 쓰면 된다라는 뜻이겠지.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에프엑스 어이구 뭐야 이거.
A, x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b라는 것과 x 빼기 b를 생각을 해보면은 탕탕탕탕 다 없어지고 에이엑스 제곱은 영이 성립을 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영이라는 중근을 가지고 있는 상태죠. 따라서 중근 가지니까 접한다라고 할 수 있겠네. 다 맞다 이 말입니다.
어? 틀렸다면서.
응?
뭐뭐 했는데 틀렸다고 방금?
맞다 세요.
어.
됐어요? 다음.
십이.
아, 이런 또 시련을 주네 내한테. 사이좋게 지내라. 자, 최대값 최소값 각각 저거다라고 했을 때 m 플러스 m 빼기 n, m 차이가 지금 팔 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 십팔이라고 줬어요. 정수 에이비 개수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이차 함수가 이 녀석이래. 자, 표준형으로 바꿔줬어요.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를 뭐 알아서 구해줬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 A가 삼보다 작거나 같고 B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소문자 m이란 뭐냐라는 뜻인 건데, 자, 그래프가 여기 뭐 써도 상관없겠지? 그래프가 요렇게 있는데 지금 축이라고 하는 것이 x는 뭐다? 삼이다 라는 거야. 그러면 A라는 건 뭐예요? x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이라는 뜻인 거고, 가장 왼쪽. B란 가장 오른쪽이라는 뜻인 거야. 근데 가장 왼쪽이 삼보다 작거나 같대. 아, 여기 어딘가에 있다 이런 뜻이겠죠? 삼보다 크거나 같대. 여기 어딘가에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럼 반드시 여기 어딘가에서부터 여기 어딘가까지는 간다라는 뜻인 거니까 반드시 여기가 포함이 되고 있는 상태다라는 뜻인 거야.
음,
따라서 최소값이라는 것은 F에 뭐 넣은 거?
삼.
삼 넣은 거니까 요거다라고 확정이 된 거야. 꼭지점의 좌표를 찾으면 되니까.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 차이가 십팔이라고 줬기 때문에 최대값이라는 것은 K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이라는 것은 에프 영, 영이래.
아,
잠깐, 뭐야 이거? 최대값이 K이다. 아, 맞네. K가 되려면 영 넣었을 때 다 이런 뜻인 거잖아.
음,
또는
육,
또는 그렇죠. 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영이거나 육일 때 좌우 대칭인 거니까 영 넣었을 때 아니면 육 넣었을 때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자, 따라서 정수 에이비는 정수이므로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순서상 에이비를 생각을 할 때, 자, A라고 하는 것이 영이라면 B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더라?
삼, 육,
자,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표현을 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잖아.
음,
최대한 여기까지 올라가도 상관이 없죠.
음,
더 올라가면 육보다 더 큰 게 생기니까 안 된다는 뜻인 거야. 즉 K보단 더 큰 게 생기니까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삼, 사, 오, 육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다는 뜻인 거야.
음,
A가 일이라도 삼, 사, 오, 육.
이도 아니요?
이라도 어이? 잠깐. A가 일이라면 B가 될 수 있는 거는 육밖에 안 돼요. A가 일이라는 뜻은 여기서 출발한다는 뜻이 아니라 여기서 출발한다는 뜻인 거잖아. 그럼 최대는 K가 만족이 돼야 되기 때문에 B는 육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야. 이해됐어요?
음.
여기가 영이잖아요. A가 일이라면 일에서부터 출발하는 범위를 우리가 잡는다면 일은 조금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최소는 요 삼 넣었을 때를 찍어주시고 최대는 요 K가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 즉 A가 영일 때는 최대가 K로 일단 확정 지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든 최대 최소 변화가 없잖아. 그래서 뭐 삼이든 사든 오든 육이든 별 상관이 없었단 말이야. 근데 A가 일이라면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상태인 거잖아. 그럼 최대는 지금 K가 확정이 안 된 상태잖아. 최대는 K로 확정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B라고 하는 것은 최대 육까지는 가져야 K가 최대다라고 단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이라면 육, 이라면 또 B가 육일 수밖에 없겠지. 같은 방법으로 삼이라도 B라는 것은 육일 수밖에 없겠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A가 이제 삼보다 크다면 이제 어떤 그림이냐라고 하면은 이게 어디다 해야 되나?
아니,
어, A가 삼보다 크다면 그래프가 요렇게 있는데 축이 삼이단 말이야. 근데 여기 A에서부터 요렇게 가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B가 작은
이해되겠지? 그러면 A를 넣은 것이 가장 작은 거고 B를 넣은 것이 가장 큰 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시가 돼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뭐 생략을 해가지고 조건을 따져보자 라고 했으니까 B 넣은 값이 이 비 제곱 빼기 십이 비 플러스 K, A를 넣은 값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K인데 이 둘의 차이가 얼마?
십,
십팔이 나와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걸 빼라 이 말이죠. 그럼 이 묶어주고 B의 제곱 빼기 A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묶어주면 B 빼기 A. 그 결과가 십팔이 나와야 된다는 뜻이 된 겁니다. 됐어요? 그럼 에이비가 정수를 했으니까 일단 이 약분해 주시고 B 빼기 A 묶을 수 있죠? 그럼 B 플러스 A, 요 마이너스 있으니까, 아, 요 육이 있죠? 빼기 육은 구가 나와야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이제 끼워 맞추기. 얘가 일일 때 얘는 구, 삼일 때 삼, 구일 때 일. 삼보다 먼저 큰 것들만 해야 돼요. 어. 뭐 그런 걸 끼워 맞춰가지고 마이너스 구일 때 마이너스 이런 거 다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럼 총 몇 가지고? 여섯 가지 조사. 되는가 안 되는가. 둘 다 삼보다 큰 숫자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다 따져줘야 되는 부분인 거야. 자, 그 다음에 B가 삼보다 작다면 이게 반대 조건이기 때문에 다, 라, 다, 다란 아마 같은 숫자가, 같은 개수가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
음,
이해되겠죠? 다음
십육?
마지막, 아이씨. 음,
십육 번. 자, 일, 이, 삼이죠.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아! 네.
이제트는
어, 했는지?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응.
이제트 빼기 일은 루트 삼 아이,
어, 어.
사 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사 제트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 넘겨서 사를 약분, z제곱 빼기 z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양변에 z 더하기 일만 곱해주면 z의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두 개,
그럼 얘는 구제곱에 z를 곱한 거잖아. 구제곱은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되니까 마이너스 z 플러스, 왜 안 나오노? 어쨌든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일 플러스 z의 제곱 플러스 이, z의 제곱 빼기 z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영이겠네.
오,
됐어요? 다음.
바로 옆에 거예요.
이거 안 되면 제곱해보고 세제곱 해봐.
그렇게 했어요.
진짜 노가다 해봐. 그럼 세제곱에서 깔끔하게 나오거든.
네, 알겠어요.
네?
네. 어,
진짜 노가다 하면 나와요.
아, 분수 나오는데?
내가 미쳤다. 이건 이,
분수 나온다는 거는 계산 잘못한 겁니다. 그냥.
진짜요?
십팔 번 하면 되나?
네.
자, 일단 여기를 육으로 바꿀게요. 됐지? 자, 이거 뭘 구해라? 짝수 번째 것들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얘가, 얘가, 얘들이 뭐일 때를 생각해라는 뜻이냐면 일과 마이너스 일일 때를 생각해라는 뜻인 거야.
이,
그럼 이 숫자가 일이 되게 하는 x값 이잖아. 이를 대입해보자. 그러면 삼십이 더하기 팔 빼기 십일이란 이분의 에이 제로.
팔, 빼기.
어, 잠깐.
이, 삼하고 마이너스 일.
잘못했다.
네.
조금 응용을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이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요 녀석이 이가 되도록 하세요. 그럼 이가 약분이 되지. 요게 이가 되도록 하세요. 그럼 이의 제곱이면 또 약분이 되니까 전부 다 이분의 꼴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x에다가 삼을 넣으세요. 그럼 삼의 오제곱 빼기 십팔, 아, 더하기 십팔 빼기 십일은 이분의 에이 제로 더하기 이분의 에이 원 더하기 이분의 에이 투 더하기 이분의 에이 쓰리 더하기, 아, 인내심, 인내심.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분의는 유지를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풀마, 풀마, 풀마로 유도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얘가 뭐일 때를 이제 볼 거야?
마이너스 이,
그렇죠. 마이너스 이가 되는 상황을 생각해 주자라는 뜻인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x에다가는 마이너스 일을 넣겠죠.
마이너스 일, 음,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빼기 십일은 이분의 에이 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 원 다시 플러스 제곱이니까 다시 플러스가 되겠지?
이분의
이분의 에이 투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 쓰리 플러스 이분의 에이의 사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의 오가 되더라는 뜻입니다.
음,
내가 찾고 싶은 건 이거래. 그럼 이 두 개를 뭐하기만 하면
열,
더한
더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더하자. 계산해야 돼요. 이백사십삼입니다.
이백오십 나와요.
어, 이백오십이고 얘는 마이너스 십입니까?
마이너스 십,
그러니까 이백사십이 답이 되겠네.
아, 마이너스 오, 네,
두 배 안 해도 되잖아요. 알아서 없어질 거 없어지고 에이 제로 바로 되니까.
두 배 됐다.
그래서 이백사십인 거.
네.
이해됐습니까? 자, 남아서 시너지 좀 풀고 가세요.